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 대해서 잠깐 먼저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대 사회의 다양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여러 특징들이 있을 텐데 제게 두 가지 정도를 말해보라고 한다면 저는 첫째는 해체, 둘째는 다양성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어 자체가 조금 아침에 듣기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첫째, 해체라는 것은 예를 들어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제 의상이 무엇입니까? 녹색 스톨에 흰색 가운을 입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흰 가운을 벗었을 때 제가 무엇을 입고 있을까요? 어려운 질문은 아니시죠? 무엇을 입고 있겠습니까? 네, 와이셔츠에 넥타이에 정장을 입고 있겠죠. 근데 만약에 가운을 벗었는데 반팔티에 찢어진 청바지를 입고 있다. 상상이 가십니까? 갑자기 뚱딴지 같은 소리냐 이렇게 얘기하시겠지만 해체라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여러 가지 특징 중에서 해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기존에 우리가 생각했던 관점들을 완전히 깨뜨려 버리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이랬는데 이래야만 하는데 그렇게 경험해 왔는데 그것이 좋아 보이든 좋아 보이지 않든 우리의 삶에 고정되어 있는 모든 것들을 깨뜨려 버리는 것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대사의 특징입니다. 이 해체를 대표하는 가장 큰 분야가 바로 건축입니다. 이 십 년 전만 하더라도 건물을 지으면 보통 높이가 다르고 넓이만 달랐지 대부분 어떤 모양입니까? 사각형의 모양입니다. 직사각형이든 뭐 정사각형이든 대부분의 건물의 모양이 사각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건축하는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사각형 건물들 잘 보이지 않습니다. 뭔가 달라도 하나가 다릅니다. 동그랗거나 어느 한 부분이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거나 또 어떤 건물을 보면 똑바로 솟아있는 건물이 아니라 굉장히 옆으로 비스듬하게 누워있는 건물들도 제법 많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건물은 이렇게 지어야 해, 네모여야만 해라는 기존의 이 관점을 깨뜨려버리고 다양한 건물들이 세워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누군가의 눈에는 저 건물 왜 저렇게 지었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해체라는 것은 누구의, 누구의 눈에 좋아 보이든 좋아 보이지 않든 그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내가 짓고 싶은 대로 내 기준대로 건물은 네모나야만 해라는 이 관점을 깨뜨리고 이렇게 기존의 틀을 과감하게 깨뜨리는 것이 바로 오늘날의 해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가 달라도 하나가 달라야 합니다. 마치 공장에서 찍어낸 똑같은 획일화된 제품이 아니라 달라야 합니다. 예전에는 뭔가 하나가 유행하면요, 모두가 그 유행을 따라갔습니다. 이 옷이 유행하다, 유행한다고 하면 모두가 그 옷을 입었고, 이 가구가 유행한다 하면 모두가 그 가구만을 샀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옷을 입고 다녀도 소위 쪽팔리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즘 길을 가다가 나랑 똑같은 옷 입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하시는 줄 아십니까? 예전에는 그냥 지나갔습니다. 왜냐하면 다 그런 옷을 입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나가다가 나랑 조금이라도 문양이 비슷한 사람이, 문양을 비슷한 옷을 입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 피합니다. 고개를 돌리거나 피하거나 뛰어갑니다. 제가 실제로 지나가면서 그런 장면들을 참 많이 목격했습니다. 너와 내가 달라야 하는 것입니다. 나만의 개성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자연스럽게 생겨난 두 번째 특징이 뭐냐면 다양성입니다. 어느 정도의 유행이라는 것이 지금도 존재를, 존재하긴 하지만 예전 같으면 백 명 중에 육십에서 칠십 명이 그 유행을 따라갔다. 그러면 오늘날에는 그 절반, 아니 그 절반도 그 시대의 유행보다는 그냥 내 스스로의 개성들, 나만의 것을 찾기 위한, 위해 노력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개성 있는 사람이 오히려 살아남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남들 잘하는 것 똑같이 잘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시대가 아니라 나만이 잘할 수 있는 것을 살려야 살아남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전 같으면 청년들 보시면 이 이력서에 기재하는 스펙들 보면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한 자격증을 많이 적어 놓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사회가 요구하는 스펙들이 그러한 것들이 아닙니다. 네가 잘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것을 물어보는 사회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다른 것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나만의 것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저런 이라, 저는 이러한 현상이 그리 나쁘지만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긍정적인 측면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유행에 민감하고 획일화된 것을 오랫동안 추구해온 이 한국 사회가 다양성이 인정되고 개성이 넘치는 사회로 변해가, 변해되어지는 그 모습이 제게는 참으로 고무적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상의 흐름이 마냥 좋지만은 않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신앙이 그렇습니다. 수많은 영역들에서 해체가 일어나고 그 때문에 다양성들이 추구되어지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붙잡고 있는 진리의 근간을 흔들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불변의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진리를 그런데 공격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길은 하나인데 그 길이 다양하다라고 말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획일화되어 있는 것, 고정되어 있는 것을 자연스럽게 거부하다 보니까 이제는 구원의 기준마저 미꾸라지처럼 모호하게 흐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신앙 가운데에 고정되어 있는 것, 획일화된 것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무조건 옳다, 무조건 좋다, 무조건 성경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것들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 기사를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어느 한 목사님께서 한국교회 오적이라는 제목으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셨다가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뭇매를 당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 목사님께서 언급하신 한국, 한국교회 오적이라는 내용이 무엇이냐면 이런 것입니다. 첫째, 예배에 드럼 사용하는 것. 둘째, 자막을 띄워주는 대형 스크린을 사용하는 것. 셋째, 주여 주여 어, 다 같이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는 것. 넷째, 단체 급식처럼 나눠주는 성찬. 다섯째, 젊은이들의 코드를 맞추겠다고 걸친 청바지와 티셔츠. 여러분, 이 다섯 가지 중에 이 목사님이 언급하신 오적 중에 저희 안산제일교회에 해당하는 것이 몇 가지입니까? 네, 전부입니다. 네. 예배에 드럼 사용하는 것, 본당에 대형 스크린을 사용하는 것, 그리고 주여 주여 기도하는 것, 단체 급식처럼 나눠주는, 모두에게 일괄적으로 나눠주는 성찬, 그리고 뭐 물론 대예배 때는 하지 않지만 청년부 예배나 청소년부 예배를 가, 가보시면 목사님들께서 그들의 눈높이에 맞추기 위해 때로는 의상을 정장이 아니라 그들과 눈높이에 맞춘 편안한 복장으로 설교하실 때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안산제일교회가 한국교회의 오적이 되는 것인가요? 예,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저는 무조건 이 목사님을 비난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이렇게 글을 올리신 이 목사님의 심정도 어느 정도 충분히 공감합니다. 그리고 어느 한 분야에 있어서는 한국교회에 굉장히 공헌하셨던 분이시고 그래서 제가 참 존경했던, 멀리서나마 책으로 존경해왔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목사님이 언급하신 다섯 가지 대부분은 이것은 이래야만 합니다 라는 과거에 고정된 것들, 획일화된 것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렇다고 그것이 무조건 옳다, 좋다, 성경적이다 말할 수 있는 것들은 아닙니다. 성경에 보시면 얼마든지 다양한 악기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습니다. 우리는 클래식 악기뿐만 아니라 얼마든지 다양한 악기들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예배당의 상황에 따라서 자막을 띄워주는 스크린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갈급하고 애끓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얼마든지 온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주여 삼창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셔서 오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 아시, 알듯이 말 구육간에 오셨습니다. 가장 비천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때문에 얼마든지 젊은 세대와 소통하기 위해 교역자가 때에 따라 정장이 아닌 다른 복장을 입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이것은 개인의 신앙의 관점에 따라 조금 생각을 달리 할 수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이것이 무조건 성경적이다 얘기할 수 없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부분들이 아니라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이 다양성이 인정되어지고 해체 현상이 일어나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지금 문제 삼고 경계하고 대비해야 될 것은 이러한 요소들이 아니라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복음이 이 시대의 풍조 속에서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요, 이 요한서의 저자가 교회를 향하여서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중요하게 언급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적그리스도입니다. 저자가 경계하는 세력이 당시에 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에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 나타났는데 그들이 바로 적그리스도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언급하는 적그리스도는 어느 한 특정 인물만을 꼬집어서 아, 이 사람이 적그리스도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적그리스도의 특징을 살펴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의 그리스도 되심을 부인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부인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부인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느냐, 이것을 부인하는 당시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이 한 사람이 아니라 수많은 무리들이 나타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적그리스도라는 단어를 이 헬라어로 살펴보면 안티 그리고 크리스토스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여러분, 안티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죠? 언제 들어보십니까? 뭐 안티팬이다 이렇게 얘기할 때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안티크리스토스라는 것은 뭐냐면 한마디로 예수님의 안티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부정하는 사람들, 예수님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 그리고 대항하는 사람들을 통칭해서 적그리스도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이 본문이 쓰여질 당시에 이 사회 문화의 대표적인 흐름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라는 생각입니다. 이것이 한 사람만의 생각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시대를 전부 뒤엎는 만연했던 세상의 이 사상 자체가 영적인 것은 선하고 육체적인 것은 악하다라는 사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상이 교묘하게 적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장되기 시작한 것이죠. 어떻게 그들이 얘기했냐면 예수님은 영으로만 오신 것이지 결코 절대로 육체를 입고 오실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십니까? 신성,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 하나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육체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죽으신 우리는 그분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주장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떻게 영이신 하나님께서 그 더러운 육체를 입고 십자가에 달려 죽을 수 있냐라는 것입니다. 육체를 입은 예수 그리스도를 절대적으로 전면적으로 반박하고 아니라고 거부했던 것이죠. 바로 본문의 저자가 경고하는 적그리스도의 무리의 모습들이 바로 이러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단순히 그들이 내세운 주장만을 가지고 얘기한 것이 아니라 그 당시 사회에 전반적으로 뒤엎고 있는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라는 이 세상의 풍조를 뒤엎고 자신들의 주장을 교묘하게 하나님 말씀에 실어다가 잘못된 거짓 진리들을 증거하기 시작하면서 교회를 흔들고 교회를 잘 다니는 기존의 성도들을 흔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이러한 적그리스도의 무리들을 향하여서 이 요한서의 저자가 강력하게 교회를 향하여서 그리고 기존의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본문 이십사 절 상반절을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사 절 상반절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무엇일까요? 당시 교회가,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이 처음부터 들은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누구나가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 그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는 그 사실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새롭게 들었던 복음의 말씀이 아니라 이미 이전부터 끊임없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을 통하여서 이미 수없이 들어왔던 복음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믿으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 처음 들어보시는 분 계십니까? 이 자리에 오늘 나오셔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는다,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다, 이 얘기를 처음 들어보, 들어보신 분이 계십니까? 새 가족으로 오신 분 아니시고는 뭐, 아니 이제는 한국 땅에 있어서 사실 이 얘기 안 들어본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다 누구나가 들어왔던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에 전혀 새로운 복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처음 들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그들이 알고 있었고, 이미 그들이 믿고 있었고, 이미 그들이 의지하고 있었고, 이미 그들이 소망하고 있었던 복음의 본질에 관한 것들이었습니다. 이것은 어떠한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는, 흔들려서는 안 되는 복음의 뿌리와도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오늘날 수많은 해체 현상으로 인해서 다양성이 추구되어지고 그 영향으로 인해서 예수가 아니어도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혹은 내가 예수다라고 말하는 오늘날의 수많은 적 그리스도로부터 우리가 지켜내고 믿고 의지해야 할 변하지 않는 복음의 본질이고 복음의 뿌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 기성세대 혹은 선생님들을 부정적으로 젊은 세대들이 혹은 학생들이 표현하는 은어가 있습니다. 혹시 무슨 단어인지 아십니까?
꼰대입니다. 예. 여기에 계신 성도님들에게 한편으로 죄송한 말씀이지만 사실 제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오늘날의 젊은 사람들 혹은 어린 사람들에게 있어서 저를 포함해서 우리는 신앙에 있어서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그들에게 꼰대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들은 우리들이 과감하게 다양성을 인정하고 그들을 이해해 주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를 이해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 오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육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은요, 굉장히 놀라운 사건입니다. 이 당시에 적그리스도들이 주장했던 영으로, 영으로만 오신 하나님은 저 하늘나라에 계신 하나님이시죠. 우리와 가까이 할 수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육체의 몸을 입고 오셨다라는 것은 우리의 고통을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수많은, 수많은 온갖의 세상의 걱정과 어려움들을 이미 겪으시고 이미 그것들로부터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다음 세대의 믿음과 신앙을 길러내고 덮어주고 이해하고 포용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과감하게 그들을 이해해주고 다양성을 존중해주고 포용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세월이 흐르고 문화가 바뀌고 세상이 열두 번 바뀌어도 예수의 그리스도 되심, 그리고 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다라는 이 복음만은 절대로 우리가 타협해서도 버려서도 안 되는, 설사 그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향하여서 꼰대라고 비난한다 할지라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지켜내야 할 복음의 정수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적그리스도인들이 존재합니다. 적그리스도의 의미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비단 이것은 이단들뿐만 아니라 다양성이 인정되면서 수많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로부터 끊임없이 우리가 믿고 있는 복음의 근간을 흔들기 시작하고 흔들려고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수많은 적그리스도로부터 우리는 우리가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가 교회가 공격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금요일 철야 예배 때 참석하신 분 계시겠지만 이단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신천지에서 이십 년 동안 서울교회를 담임하고 있었던, 서울 쪽을 담임하고 있었던, 그리고 총회 본부에서 교육장으로 활동했던 신영국이라는 목사님께서 이 신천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늘날 교회를 흔들고 오늘날 여전히 그리스도인들을 뒤흔드는 가장 적그리스도의 대표라고 얘기할 수 있을 만한 세력이 신천지겠죠.
근데 그 목사님께서 이 신천지에서 이십 년 동안 계시다가 이천칠 년에 그 신천지가 거짓임을 깨닫고 스스로 공식적으로 탈퇴 선언을 하시고 지금은 정식적인 신학 교육을 받으셔서 이제는 오히려 반대로 그 신천지를 예방하고 그 신천지를 대비하기 위해서 여러 곳을 다니시면서 수많은 활동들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그날 오셔서 증언을 해주셨는데 여러분의 신천지가 목표했던 숫자가 있었습니다. 얼마인지 아십니까? 십사만 사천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천지 숫자가 얼마라고 말씀하신 줄 아십니까? 십팔만이라고 얘기하였습니다. 십사만 사천이 이미 넘어섰다라는 얘기입니다. 일 년에 연간 이만 명, 이만 명씩 증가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만 명이라는 것은 보통 우리가 첫날 왔을 때 새가족이라고 부르는 그 개념이 아니라요. 그들이 요구하는 까다롭고 엄격한 교육을 마친 숫자가 이만 명이라고 얘기합니다. 굉장한 숫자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그 이만 명의 대부분이 기존의 신자들이었고 그 기존의 신자들의 대부분이 교회를 열심히 사역했고 열심히 헌신했던 중직자라는 얘기입니다. 그 이만 명이 되기 위해서는 사실은 중, 중, 기존의 교회에서 중직자와 같이 열심으로 봉사했던 사람들이 아니면 사실 그 이만 명에 든다는 것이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놀랍고 충격적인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신천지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예방하기 위한 첫 번째 수칙으로 무엇을 강조하신 줄 아십니까? 뭐 신천지 교회가 여기 있다더라 저기 있다더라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신 게 아니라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수칙으로 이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바른 복음에 대한 무장, 오직 예수 구원의 확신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처음 듣는 얘기가 아닙니다. 시대가 변해서 끊임없이 나타나는 적그리스도에 대한 수많은 정보들이 우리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시대가 오더라도 어떤 문화가 오더라도 어떤 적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 어떤 세월에 있어서도 우리를 그들로부터 막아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무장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복음에 대한 무장이라는 것입니다. 구원에 대한 확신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저자가 당시 교회를 공격하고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을 흔들었던 적그리스도를 막기 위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너희가 처음 들은 것을 그 복음 안에 거하라고 얘기하였습니다. 그 복음이 누구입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답이라고 얘기하였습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를 향하여서 우리를 향하여서 달려오는 신천지를 비롯한 수많은 적그리스도의 세력을 향해 우리가 믿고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지켜내야 할 것은 새로운 복음도 아니고 새로운 방법도 아니고 이미 우리가 수없이 들어왔고 믿어왔던 그 예수 그리스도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고한 구원의 믿음만이, 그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만이 우리의 교회를 지켜내고 나를 지켜내는 유일한 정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너무나 안타깝게도요, 신천지에 빠지는 많은 성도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뭔가 새로운 말씀에 대한 갈망이라는 겁니다.
아니 저기를 도대체 왜 가지? 아니 이만희가 교주라는데, 사람이 예수라는데, 이만희를 통해 구원을 받는다라는데 도대체 저기를 왜 가지? 그렇게 의문을 품다가 결국 거기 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끊임없이 우리 안에는 뭔가 새로운 것에 대한 갈망들, 사실 오늘날의 사회가 그렇습니다. 뭔가 자꾸 새로운 것을 추구합니다. 다양성들을 인정하면서 뭔가 자꾸 하나라도 새로운 것들, 다른 것들을 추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다가 어디 가 있는 겁니까? 그곳에 내가 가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줄을 믿습니다. 세상이 변하면서 우리 신앙에 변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과감하게 버리고 과감하게 고정되어 있고 획일화된 것들을 벗겨버리고 또 다른 새로운 옷을, 옷을 입어야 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유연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복음에 대해서만은, 본질에 대해서만은 분명하게 지키고 믿고 이것만은 꼭 붙들어야 될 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복음인 것입니다. 수천 년이 지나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복음의 정수를, 복음의 뿌리를 잘 지켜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끊임없이 적그리스도는 우리를 향해 달려올 것입니다. 나는 아니겠지. 나는 안 가겠지. 금요일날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더 잘 간다고요. 오히려 안심하는 분들이 더 잘 가지, 방비하고 이런 분들은 오히려 아예 넘어가지를 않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방심하고 안심하는 분들이 누구냐면 초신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중직자라는 얘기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중직자들이 훨씬 더 그곳에 빠질 수 있고 빠지게 되는 사례들이 빈번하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저 여러분 모두가 오늘날 다양성이 인정이 되는 이 사회 가운데서 자꾸만 새로운 것들을 갈망하는 이 시대의 풍조 속에서, 물론 시대를 따라서 우리가 역행하는 것이 아니라 유연하게 대처할 필요도 있겠지만, 우리가 믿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 오늘날, 오늘도 우리가 이 자리에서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예배의 주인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붙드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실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복음, 우리가 처음 들었던 그 복음을 지켜내고 믿고 의지하는 것만이 우리의 교회를 살리고 나를 살리고 하나님 나라를 살리는 제일 첫 번째 되는 길이 될 줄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을 깨워서 우리의 발걸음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요한서의 저자가 교회 공동체를 향하여서 적 그리스도를 경계하라, 그리고 처음 들은 것을 지키고 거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도 수많은 적그리스도들이 우리에게 달려옵니다. 우리의 복음을 뒤흔들기 위해서 교묘한 방법으로 수많은 방법들을 동원하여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달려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지켜내야 할 가장 첫 번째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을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온전히 붙잡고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온전히 의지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인생의 답이라고 온전히 믿고 승리할 수 있는 여거에 모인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